사주세요.
응, 그래.
그럼 탕후루도 같이?
어? 탕후루도 이씨.
탕! 탕! 후루르.
가자 가자. 아이씨, 탕후루도?
롤.
가자 가자. 아이씨, 탕후루도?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
여기 뒤에야.
그냥 틀어봐. 한번 연습 촬영.
어, 씨. <laughs> 미안 미안. 살라고?
어차피 이 음원을 안 쓸 거야. 내가 편집한 음원을 쓸 거니까 싱크는 내가 맞출 거야.
오케이, 알았어. 예, 그냥 따라가라고. 오케이, 오케이. 최대한 따라가면 되는 거구나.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아, 씨.
야. 그냥 그대로 해.
네.
야. 지갑이야? 어? 지갑이야? 어? 돈 맡겨놨어. 넌 누가 와가지고 나한테 와서 선배님? 선배님한테 마라탕을 왜 사달라 야. 근데 선배가 니들 뭐 지갑이야? 어? 돈 맡겨놨어. 넌 누가 와가지고 나한테 와서 선배님? 마라탕 좀 사주세요. 우리 탕후루도 같이.
어.
너무 빨라. 아, 오케이.
자, 지금.
선배님한테 마라탕을 왜 사달라 야? 선배가 니들 뭐 지갑이야? 어? 돈 맡겨놨어. 돈 맡겨놨어. 넌 저 누가 와가지고
울고 싶어질 때도 미소 짓게 만드는 마법 만드는 가슴 만드는 가슴 생각만 해도
있잖아요. 꿈을 그려봐요. 행복한 꿈빛 파티시엘.